제가 오늘은 비혼주의에 대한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많은 여성분들과 대화를 하고 살아왔었는데 제가 느끼는 거는 연애관이나 그리고 결혼에 대한 생각을 느껴봤을 때 확실히 비혼주의가 많아졌어요. 비혼주의를 원하는 그러한 친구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비혼주의가 슬픈 게 그 비혼주의를 하겠다는 친구들은 비혼주의를 할 수밖에 없는 어떠한 과거의 사건들이 있어 왔어요. 그 친구를 비혼주의로 만들 수 있는 어떠한 큰 계기들이 있기 때문에 그들을 비혼주의로 만들더라고요. 이게 당연히 우리가 현실성을 따져봤을 때는 우리가 비혼주의가 되는 게 지금 집값이 어떻고 남녀 갈등이 어떻고 여성에 대한 눈높이가 남성에 대한 어떠한 눈높이 뭐 그런 것들 때문에 당연히 연애가 점점 더 힘들어지는 거와 결혼을 왜 해야 될지에 대한 그러한 것들도 정당화되고, 뿐만 아니라 개인이 누릴 수 있는, 개인이 추구할 수 있는 가치가 정말 달라졌기 때문에 연애에 대한 생각이 정말 달라진 거는 맞지만, 그것들을 배제하고 사람의 과거만을 따져봤을 때 그 상대방의 과거 있잖아요. 비혼주의를 추구하는 그 상대방에 대한 과거, 만약에 정말 사랑을 받고 자라왔고 정말 좋은 상대방들을 만났었다면 비혼주의가 되지 않았을 거예요. 이게 제가 왜 이런 생각을 들었냐면, 제가 봤던 어떠한 유명한 유튜버들이나 제 주변에 제가 알고 있는 그 지인들의 결혼 사례만 들어봐도 비혼주의인데 결혼한 사람들을 봤어요. 근데 이게 참 앞뒤가 다르잖아요. 비혼주의인데 왜 결혼했어? 이게 왜 결혼했냐면 비혼주의를 깰 수 있을 정도로 정말 괜찮은 사람을 만난 거예요. 그 괜찮은 사람을 만났기 때문에 내가 비혼주의를 선호하지 않더라도 그 상대방과 결혼할 정도의 정말 가치 있는 사람이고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비혼주의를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은 즉슨 비혼주의 여러분들은 만약에 사랑하는 사람 만나게 되었을 때 그때도 결국 비혼주의를 외치시게 될 수 있을까요? 저는 제가 만약에 비혼주의였어도 제가 원하는 정말 괜찮은 사람의 괜찮은 이상형의 여자를 만났다면 비혼주의를 숨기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저도 이러한 생각을 해봤을 때 비혼주의는 결국 그 사람이 만든 어떤 과거들이구나. 이게 참 슬퍼요, 사실. 왜냐면 그들도 만약에 사랑을 받고 자라왔더라면 그렇게 비혼주의가 되지 않았겠죠? 지금 현실성을 따지는 비혼주의인 자들은 약간 다른 차원의 얘기긴 해요. 제가 느껴왔던 그 여성분들에 대한, 남성분들에 대한 생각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을 비혼주의로 만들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 과거들이 좋지 않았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왜 이 비혼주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냐면, 비혼주의를 굳이 해서 만약에 내가 정말 괜찮은 사람들을 만났는데 기회를 놓치게 되는 이유가 내가 비혼주의를 추구했던 것 때문이라면 비혼주의를 굳이 내세우면서까지 내가 남들한테 꼭 말해야 될 그런 가치가 있을까요? 말을 하더라도 아, 나는 괜찮은 사람 만나면 뭐 결혼하고 뭐 사람 이름 모르는 거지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거고, 비혼주의는 아닌데 현실적으로 조금 요즘 결혼하기 힘든 세상이다 보니까 잘 모르겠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단순히 비혼주의라는 거는 내가 결혼을 할 수 없다는 걸 아니까 그렇게 정당화 시켜버린다? 약간 그런 느낌으로 들더라고요. 저도 사실 그 비혼주의가 되는 거를 왈가왈부할 수 있는 처지가 아니에요. 제가 뭐 대단한 사람도 아니고. 근데 제가 안타까운 점은 만약에 본인이 비혼주의를 통해서 더 행복해진다고 정말 확신할 수 있는 사람이면 그 사람의 비혼주의를 응원할 수 있거든요. 근데 비혼주의를 선택했다는 게 행복한 선택은 아니에요. 내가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어떠한 과거나 나의 두려움과 불안감을 비혼주의를 선택함으로써 조금이나마 불안감을 줄이기 위한 거로 선택이 되었다면 좋은 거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굳이 그래야 될까요? 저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살아보면서 느낀 거는 저를 더 좋아하게 될수록, 저를 더 사랑할수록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될 정말 궁극적인 가치가 무엇일까? 약간 이런 것들을 알아보기 위해서 책들을 많이 읽어보고 유튜브를 정말 많이 접해봤거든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최고의 행복의 가치는 나를 사랑하고 그리고 남들을 사랑할 줄 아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걸 통해서 내가 가족을 만들어 나가는 게 가장 궁극적인 인간이 누릴 수 있는 최대의 행복인 것 같거든요. 물론 지금은 우리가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세상에 많은 매개체들과 요소들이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대로부터 지금까지 내려오는 궁극적인 진리는 사랑인 것 같아요. 이거는 정말 변치 않을 것 같더라고요. 누군가를 만나서 사랑을 함을 통해서 가족을 만들고 아이를 키워나가는 게 정말 최고의 행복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그게 정말 힘든 것도 저도 알아요. 요즘 시대가 그게 쉽지 않다는 걸 알고 있지만 그거를 하는 것이 가장 큰 행복일 거라는 가치관이 좀 더 뚜렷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저를 사랑할 줄 알게 되다 보니까 남들을 바라보게 될 줄 알고, 그리고 남들을 통해서 누군가를 사랑하고 그 사람도 저를 사랑하는 걸 서로가 느낌을 통해서 그 사람과 미래를 바라보고 결혼도 하고 아이도 키우고 그렇게 해나가는 과정들 전부 자체가 세상을 살아가야 될 최고의 진리지 않을까, 약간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결국 또 인간인 것 같아요. 나도 관심을 받고 싶고 사랑을 받고 싶어 하는 동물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깨부시면서까지 나는 비혼주의를 선택해서 난 혼자 살 거야 라고 당당하게 외쳤지만 정말 그렇게 행복하게 잘 사는 사람을 찾아보는 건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결국 무너지기 마련이니까. 왜냐하면 내가 만날 수 있는 어떠한 사람들이 비교적으로 그 사람들이 정말 잘 산다면, 뭔가 결혼을 해서 말이죠. 잘 산다면 내가 초라해 보이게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느끼면 느낄수록 비혼주의를 내가 괜히 했나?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 거죠. 저는 그래서 물론 비혼주의를 선택하는 거에 대해서 하지 말아라 이런 건 아닌데 꼭 해야 될 필요가 정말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더 많이 해봤으면 합니다. 우리는 아직 살면서 더 괜찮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괜찮은 사람이 나타났을 때 언제든 깨부실 수 있는 게 비혼주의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